안녕하세요. 오늘 휴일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저는 오늘 미술관에 왔어요. 제가 요즘 배우고 있는 거 있거든요. 확실히 가을이 되는 느낌이에요. 바닥엔 이렇게 <laughs> 낙엽이 많이 떨어져 있어요. 와, 나무들도 이제 막 그 긴긴 여름을 버티느라고 너무 힘들었나 봐요. 이 낙엽이 돼서 떨어지는 이유가 이게 이제 생명을 다해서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다 아는 얘기지만. 와, 바닥에 낙엽 좀 봐요. 좀 보세요. 이번 여름 너무 더웠어요. 정말. 저는 이제까지 살면서 이렇게 더운 거 처음 봤어요. 아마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. 점심들을 맛있게 드셨나요? 뭐 드셨나요? 아, 그러세요. 맛있는 거 드셨나 보다. 저는 지금 점심은 아직 못 먹었어요. 수업이 지금 조금 전에 끝나서 이제 먹어야죠. 와, 시원해요. 바람이 확실히 이제 시원해졌어요. 어저께만 해도 많이 많이 더웠거든요. 막 바닥에서 그냥 뜨거운 열기가 막 올라왔었는데, 아, 오늘은 정말 상쾌하네요. 바람도 불고, 와, 나무들이 그렇게 울창하던 그런 나무가 전부 다 이렇게 옷을 벗고 있어요. 아, 여기 보이는 <laughs> 데가 어딜까요? 여긴 소극장이에요, 소극장. 네. 소극장인데 여기에서 어저께 공연이 있었어요. 네, 이렇게 소극장이고요. 유리로 살짝 제 모습이 보이네요. 여기 건물은 이제 1층은 카페하고 베이커리로 돼 있고, 2층은 아트샵하고 소극장, 3층 전시실, 교육실, 그 다음에 4층에 이제 게스트룸이 있어요. 여기 요즘 그 베이커리 쪽에 좀 소문이 나갖고 요새는 사람들이 많이 오시는데 오늘은 많이 없어요. 카페 자리가 많이 비어있네요. 여기는 저기 빵이 맛있어요. 제가 단팥빵 많이 만들지도 않아요. 여기 이제 수제로 해갖고 많이 안 만들어요. 요즘 단팥빵은 제가 좋아해갖고 하루에 한 두세 개밖에 여기는 만들어 놓지 않으시더라고요. 맛있게 먹고 있고 <laughs> 빵 많이 먹으면 빵빵해지는데.
자, 완전 이제 가을 옷을 입어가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잔디에 여러 가지 잘 관리가 돼 있어요. 너무 바람도 시원하고 경치도 좋고 오랜만에 이렇게 어제 오늘 나들이 하니까 좋네요. 멀리 저렇게 산도 보이고요. 여기는 이제 호두 과자가 유명한 천안이에요. 천안. 천안에 있는 그런 미술관인데 사람들한테 좀 많이 알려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작품도 있어요. 약간 용같이도 생기고 저렇게 이제 밖에 나와서 차 마시고 이렇게 밖에 풍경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공간들도 있네요. 잔디도 이렇게 깔려 있고요. 여기서 이제 그 전시도 많이 하고 있어요. 여기가 뮤지엄 호드라고 해서 이제 미술관이에요. 김희라라는 작가분이 7월 10일부터 아마 11월 10일까지인가 열매 맺지 않겠다. 저는 감상했거든요. 여기가 예전에는 그 무료였거든요. 얼마 전까지만 해도. 근데 이제 지금은 유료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얼마 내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여기 이제 작가분하고 아는 분이 계셔갖고 그냥 감상했는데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오셔갖고 또 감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시원합니다. 와, 정말 그 자연만큼 인간에게 힐링을 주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사람을 통해서도 힐링을 하지만은 너무 좋아요. 근데 공기가 확실히 다르네요. 어제하고 오늘하고 너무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살아갈 숨을 트이는 것 같아요. 이 작품은 어떤 작품인지 되게 궁금한데 잔디밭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살짝 들어가 볼게요. 아, 용같이 생겼어요. 뭐 작은 글씨로 써 있어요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보여드릴게요. 보이시나요? 잠깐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스페인의 천재 아티스트 레오나르도 파스트라라는 그런 분의 그 작품이네요. 순수한 아이의 시선으로 일상 사물을 바라보고 색을 입혀 작품으로 만든다. 와, 그렇구나.
악어와 강아지를 합쳐서 그렇게 만들었군요. 한번 여러분도 생각하시면서 한번 감상해 보세요. <laughs> 저는 멀리서 볼 때는 용인 줄 알았어요. 아마 가격도 꽤 나갈 것 같아요. 여기 미술관이 저는 나라에서 운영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개인 미술관이래요. 네. 그래서 그래도 이 천안 지역에 또 이런 미술관이 있다는 거는 지역 주민이나 근교에 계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또 많은 문화적인 혜택을 주는 거 아닐까요? 자, 여기 밑에 1층에는 카페 호두라고 있는데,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오늘은 일요일인데도 별로 없으세요. 벌초들 하러 가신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. <laughs> 자연은 언제나 봐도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소리 들리세요? 매미 소리. <laughs> 가는 여름을 아쉬워하는 것 같은데 저는 올여름은 하나도 안 아쉬워요. 정말. 빨리 빨리 여름님이 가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바라보는 것만 해도 너무 좋으시죠? 이제 이게 좀 수국같이 생겼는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다 이제 꽃도 시들었어요. 이렇게 다 여름에 그 지친 일상을 꽃들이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그렇게 더웠을까요? 그런데 겨울을 생각하면은 또 여름이 좋긴 한데 올여름은 정말 차라리 겨울이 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여기 전시관에서 오늘 수업이 다 마무리가 됐거든요. 오전부터. 그래서 이제 밑에 베이커리 가갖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제가 좋아하는 크루아상인가? 그거 요새 맛있더라고요. 팟빵에서 이제 저기 졸업했어요. <laughs> 여기에 베이커리 만드시는 뭐라고 부르죠? 셰프? 네. 그분이 좀 유명하신 분인가 봐요. 저는 워낙 지금 너무 더워서 저는 모자를 두 개나 썼어요. <laughs> 네, 제 모습. <laughs> 살짝. 오늘은 어떤 옷을 입었냐면요. 이렇게 긴, 드레스는 아니고 약간 그런 옷 입었어요. 미술관의 가을 분위기에 딱 맞는 그런 옷을 입고 나왔어요. 와, 매미 소리 너무 많이 들리죠? 네, 여러분, 이제 그 오후로 넘어가고 있는데 오늘 하루도 멋지게 마무리 하시고요. 언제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